살면서 가장 떨렸던 순간을 꼽으라면 저는 무언가를 결정하고 결과를 기다릴 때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중요한 오디션이나 발표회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그 순간이요. 노래를 부르는 사람에게 있어 어떤 곡을 골라 자신의 전부를 보여줄지 결정하는 것은 이미 실력의 절반이나 다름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별빛 가이드 36K 스타 스포트라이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주목할 스포트라이트의 주인공은 바로 싱어게임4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며 역대급 긴장감을 선사한 아티스트 태연입니다. 소녀시대의 리더이자 솔로 아티스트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 그녀가 수많은 무명 가수들의 재도전을 돕는 이 프로그램에 심사위원으로 등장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하나의 거대한 사건이었습니다. 기존의 심사위원단 역시 탄탄한 실력과 경험을 갖춘 레전드들이었지만 태연의 합류는 단순히 한 명의 심사위원이 추가된 것을 넘어 K-pop 최정상 아이돌이 심사대 위에 앉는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무대에 선 그녀의 존재감만으로도 스튜디오 공기는 압도적이었죠. MC 이승기는 곧바로 이 궁금증을 해소하려 나섭니다. 규현 씨가 자신이 태연을 섭외했다고 소문내고 다닌다는데 사실입니까? 라는 단도직입적인 질문에 태연은 미소를 지으면서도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제 두 발로 직접 걸어 들어왔습니다. 이 짧지만 강렬한 해명에 규현은 물론이고 이 찰나의 티키타카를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폭소를 터뜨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슈퍼주니어 규현이 내가 조금도 영향이 없었냐? 며 귀여운 미련을 보이자 태연이 조금? 이라고 선심 쓰듯 대답해주는 장면은 이들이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 SM 엔터테인먼트라는 거대한 왕국 안에서 얼마나 돈독하고 유쾌한 관계를 유지해왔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유쾌한 분위기는 태연이 자신의 심사 기준을 밝혔을 때 순식간에 날카로운 긴장감으로 바뀌었습니다. 태연은 자신이 이 프로그램을 얼마나 재미있게 봤는지 심지어 집에서 혼자 심사평을 하며 즐겨봤을 정도로 애정이 깊었음을 고백하는 동시에 참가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심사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선곡도 실력이다. 이 짧고 강렬한 문장은 현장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참가자들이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선곡을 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창력이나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서 자신을 가장 빛나게 할 줄 아는 자기 이해 능력을 평가하겠다는 뜻이었죠. 소위 SM 성골이라 불리며 가장 치열한 경쟁 속에서 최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태연의 입에서 나온 이 기준은 단순한 심사평을 넘어 K-pop 시스템의 냉철한 현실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최상의 퍼포먼스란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최소화하는 전략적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그녀였기에 이 기준은 참가자들에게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태연은 이어서 이 목소리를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누르겠다고 덧붙이며 냉철함 속에 숨겨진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참가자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한쪽에서는 태연 심사위원이 계시면 노래를 못 부르겠다며 극도의 긴장감을 표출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떨어져도 이득이다, 태연에게 심사평을 받는 것 자체가 영광이라며 흥분과 기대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태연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이들에게는 넘어야 할 기준이자 인정받고 싶은 아이콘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수년간 무명으로 견뎌온 고통과 서러움을 단번에 보상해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리고 이 심사 기준은 첫 번째 어게인 버튼을 누른 순간 바로 증명되었습니다. 57호 가수의 무대를 본 태연은 망설임 없이 버튼을 눌렀고 매우 섬세하면서도 정확한 심사평을 남겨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미성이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가녀린 미성에서 호소력을 느꼈어요. 섬세하게 노래하시는 것이 충분히 전달되었습니다. 다만 그런 섬세함이 고음까지 흔들림 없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녀의 평가는 감상평이 아닌 마치 수년간 트레이닝을 담당해온 보컬 디렉터처럼 날카롭고 구체적이었습니다. 이로써 싱어게인 4의 판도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이제 무대 위에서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을 넘어 태연이라는 K-팝 역사의 산증인 앞에서 자신의 음악적 선택이 얼마나 현명했는지를 증명해야 하는 한 차원 높은 시험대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태연이 심사위원석에 앉는다는 소식 자체가 곧 프로그램의 화제성이었지만 그녀의 등장 방식 역시 여느 때와는 달랐습니다. MC 이승기는 태연을 환영하며 곧바로 팩트체크를 시도했습니다. 규현 씨가 자신이 태연 씨를 데려왔다고 말하고 다닌다던데 사실입니까? SM 엔터테인먼트의 성골 라인업을 상징하는 듯한 질문이었고 시청자들의 이목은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태연은 웃으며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제 두 발로 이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규현이 섭섭함에 내가 조금도 영향이 없었냐 며 미련을 보이자 태연은 마지못해 조금 이라며 여유를 보여주었지만 이는 SM이라는 울타리가 아닌 오직 솔로 아티스트 태연으로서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태연은 스스로 싱어게인4의 애청자였음을 고백하며 집에서 홀로 심사평을 하던 즐거움을 이제 공식적으로 펼칠 기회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공개한 심사 기준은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숙제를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선곡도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선곡을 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겠고요. 이 목소리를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누르겠습니다.
단순한 기교나 고음 처리가 아닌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이해하고 표현하는 선곡 능력을 심사의 핵심으로 삼겠다는 이 발언은 참가자들에게 태연이 있으면 노래 못 부른다, 떨어져도 이득이라는 경외심과 더 큰 부담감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태연의 심사 기준은 K-pop 시스템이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자기 객관화와 프로듀싱 능력을 요구하는 것이나 다름없었고, 이는 곧 57호 가수의 무대에서 곧바로 증명되었습니다.
그녀의 첫 어게인 버튼은 그저 감탄이 아닌 날카로운 분석을 동반한 것이었으며 그녀의 존재는 싱어게인4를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 발굴의 장으로 격상시켰습니다. 태연이 세운 기준점은 그 자체로 K-pop 역사 17년의 깊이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태연의 심사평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36K-Star Spotlight 채널이 제시한 K-pop 비평의 새로운 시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과 이 컨텐츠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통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